랄라?
<laughs> 올랄라.
랄라.
아왜, 아왜, 아왜.
보고 싶어.
언제 쉬어?
보고 싶어.
저녁 뭐 먹었어?
저녁은 방금 삼계탕.
어,
야외여가지고 계속 하루 종일 <clears throat> 추워서 삼계탕 먹었어요.
추워서.
추워, 추워, 추워탕.
아, 감기 조심해, 언니.
너도.
지금 낫는 중이야, 나는.
너 눈썹 모양 왜 바뀌었냐?
눈썹 모양 바뀌었어? 나 염색했잖아.
응, 일자 눈썹에서 약간, 그래?
나 갈색이잖아, 지금 머리.
일자에서 약간 아치형이 됐는데, 눈썹이?
아, 진짜?
일자였는데 원래 일자 양양. 근데 약간 아치형이 이렇게 됐어. 이게 훨씬 예뻐. 미인인데, 미인? 미인상 눈썹인데?
오. 잠옷 어때? 잠옷 예쁘지?
내가 사준 건가? 아닌가? 아니야? 아닌가 보네. 내가 뭐 사줬지? 기억이 안 나. 나 그거 아닌가 봐. 나 한 30분 자고 갈 수 있어.
자고 갈 수 있다고?
응. 나 30분 자고 다시 들어가. 여기다 쉬다가 다시 들어가.
<gasps>
그 다른 분들 찍고 있어서.
아,
아, 우리 현진이 디싱 앨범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많이 들어주세요.
진짜로. 내 여자친구는 상남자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 내 여자친구는 상남자?
내 여자친구는 상남자.
우와, 무슨 내용이야? 응, 응,
여자친구가 그 웹툰 원작인데 여자친구가 그 남주의 여자친구가 이제 갑자기 어느 날 아침에 유전적인 그런 현상으로 남자가 되어 있는 거야.
어,
그래서 그 남자가 된 여자친구를 이제 그 남자친구가
응.
감당해내가면서 그런 운명을 뛰어넘은 사랑 이야기지.
상남자.
아니, 아유, 왜 이렇게 저녁 시간대 밥도 안 먹고 라방을 해?
방금 치즈케이크 먹방 했어.
그래, 그 앞에 있던 버튼이 치즈케이크였구나. 무슨 버튼이 있는 줄 알았어.
버튼 보여줄게.
어, 그래, 그거.
쿠션인 줄 알았어.
반 먹었어, 반.
깔끔하게 반만 먹었네. 껍데기 다 남기고.
<laughs> 우리 숙소 할 때 기억나지? 껍데기 안 먹고 그 케이크만 먹었다가 혼난 거.
기억이 안 나.
그렇구나.
<laughs> 잘 라방해.
알았어.
보고 싶어서 들어왔어.
보자, 언니. 시간 낼 때.
투어 잘하고 왔으니까 그래. 나도 드라마 없는 날에. 갈게.
Talk to you later. Talk to you later 해줘, 빨리.
바이바이.
Talk to you later.
Talk to you later. 아, 이게 잘 안 되더라?
<laughs> 오케이. 어?
나 잘 안 돼.
뭐가?
이거 안 돼.
Talk to you later.
응, 이거 잘 안 돼. 여기 그 중지가 마비가 올 것 같아.
나도 잘 안 되네.
그래?
Talk to you later. <laughs> 오케이. Talk to you later.
바이바이.
Bye bye. 그렇게 그녀는 갔습니다. 저도 가볼게요. <laughs> 저도 가볼게요, 그러면. 저도 가볼게요. 아닌가? Later, later. 여러분, 즐거운 저녁 식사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스포를 좀 해야겠다. 너무 갑작스럽게 아까 스포를 해서 디싱 앨범이 나오는데 곧 나오거든요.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정말 좋은 노래가 나올 거니깐요. 많이 많이 망관부.